30년간 일본 IT를 지켜온 자존심이 무너졌습니다. 도쿄 한복판 베테랑 IT 팀장은 믿었습니다. 후지츠, 소니가 만든 일본의 기술을요. 하지만 서버는 쓰러졌고 노트북은 꺼졌으며 그의 팀은 해체 위기에 몰렸습니다. 그때 작은 스마트폰 하나가 판을 뒤집었습니다. 노트북도 태블릿도 수천만 원짜리 회의 장비도 해내지 못한 업무 혁신을 작은 스마트폰 하나가 해낸 겁니다. 멀티태스킹, AI 요약, 그리고 접히는 화면. 그 모든 것이 일본 전문가들의 자존심을 흔들었고 한 사람의 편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도입이 아닙니다. 기술의 반란이자 자존심을 구한 기적이었습니다. 도쿄에서 벌어진 접히는 기술의 충격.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나카야마 켄지입니다. 55세, 도쿄 시부야에 있는 중견 전자부품 회사에서 IT 팀장으로 일하고 있죠. 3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해온 자부심이 있습니다. 일본 기술의 우수성을 누구보다 믿어왔거든요. 그런데 그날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오전 9시 30분. 대형 클라이언트와의 중요한 화상회의가 1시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개월 동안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이었죠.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느꼈어요. 긴장이었는지 기대감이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팀장님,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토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보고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화면이 켜지지 않았어요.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봤죠. 여전히 검은 화면만 보였습니다. 이상하네. 저는 중얼거리며 전원 케이블을 다시 확인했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사무실 전체에 경고음이 울렸죠. 서버실에서 날카로운 삐소리가 연달아 터져나왔습니다. 제 등골에 찬 기운이 스며들었어요. 팀장님, 큰일입니다. 이토가 허겁지겁 뛰어왔어요. 메인 서버가 다운됐습니다. 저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노트북과 서버가 동시에 무너졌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20년 전부터 써온 시스템이었는데 하필 오늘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회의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제 등을 따갑게 찔렀어요. 회의실 문을 열자 대형 모니터에는 연결 오류 메시지만 깜빡거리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기술적 문제로 회의를 연기해야겠습니다. 제가 클라이언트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목소리가 떨렸어요. 상대방의 차가운 한숨이 들렸습니다. 나카야마 씨, 이런 일이 또 반복되면 곤란하겠는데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빈 회의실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시부야의 바쁜 거리가 보였죠. 사람들은 여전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저만 멈춰선 기분이었어요. 30년. 30년 동안 쌓아온 신뢰와 자존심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일본 IT 인프라가 시대에 뒤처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우리가 이 모양이구나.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어요. 서버실에서 나오는 기계음이 마치 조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 가슴 한편이 쓰라렸죠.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면 팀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는 전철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뭔가 바뀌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 시스템 다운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사무실에 올 때마다 가슴이 덜컥거렸어요. 예상했던 최악의 상황이 현실이 되고 있었거든요. 나카야마 팀장, 부장님이 부르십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죠. 사토 부장의 사무실 문을 두드리는 제 손이 떨렸습니다. 문을 열자 부장의 딱딱한 표정이 보였어요. 앉아. 부장이 서류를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나쁜 소식부터 전하겠네. 저는 의자에 앉으며 최악을 각오했어요. 세계 클라이언트가 계약 재검토에 들어갔다. 부장의 목소리가 무겁게 깔렸습니다. 다나카 상사, 후지전자, 그리고 미쓰이 그룹까지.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우리 팀 매출의 70%를 차지하는 고객들이었거든요. 시스템 안정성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다는 거야. 부장이 안경을 벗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한 개월 안에 인프라를 완전히 갈아엎어야 한다. 못하면 팀 해체다. 그 말이 제 심장을 뚫고 들어왔어요. 팀 해체라니. 저와 함께 일하는 8명의 동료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서 저는 즉시 국내 대기업들의 연락을 넣기 시작했어요. 먼저 NEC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희 표준 납기는 3개월입니다. 비용도 8,500만 엔 정도 예상됩니다. 담당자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어요. 소니에도 연락해봤습니다. 결과는 마찬가지였죠. 납기 4개월, 비용 8천만 엔. 자국 대기업도 손을 내밀지 못하는구나. 저는 책상에 머리를 묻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이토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팀장님, 표정이 안 좋으신데 무슨 일 있으신가요? 저는 상황을 설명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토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어요. 한 개월 안에 해결 못하면 우리 팀이 해체된다고? 이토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그렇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오후 내내 저는 더 많은 업체들에 연락해봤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시간도 부족하고 예산도 턱없이 모자랐습니다. 퇴근길 전철에서 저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벼랑 끝에 선 기분이었습니다.
팀 해체와 동료들의 생계가 달린 상황에서 도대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해결책을 찾겠다는 생각으로 사무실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어요. 팀장님, 잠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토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뭔가 좋은 소식이라도 있나? 저는 물었어요. 이토가 스마트폰을 꺼내더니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갤럭시 폴드 7이라는 제품인데요. 저는 화면을 보는 순간 움찔했어요. 삼성이라는 로고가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이토, 너 지금 뭘 제안하는 거야? 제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팀장님, 들어보세요. 납기가 10일이고 비용도 일본 업체 대비 30% 저렴합니다. 이토가 설명했어요. 우리가 한국 제품을? 저는 거의 소리를 지르듯 말했습니다. 사무실 안이 조용해졌어요. 동료들이 저희 쪽을 힐끗거렸습니다. 팀장님, 하지만 지금 상황이. 이토가 당황하며 말했어요. 상황이 어떻든 그건 안 된다. 저는 단호하게 잘랐습니다. 30년 동안 일본 기술로 버텨왔는데. 하지만 이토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멀티 윈도우 기능에 AI 요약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능이 좋아도 믿을 수 없어. 한국 제품은 처음엔 번쩍거려도 금방 문제가 생기잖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팀장님, 삼성이 지금 전 세계 시장 1위라고 합니다. 이토가 간절하게 말했어요. 그 말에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언제부터 한국 기업이 이렇게 성장했는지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1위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야. 저는 여전히 완고했습니다. 그럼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일본 업체들은 모두 시간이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이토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 순간 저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한국 제품을 쓴다는 건 자존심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팀이 해체되면 동료들은 어떻게 되죠? 삼성이 우리를 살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이토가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후배가 먼저 한국 기술을 말하다니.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한번 알아보시겠습니까? 이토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30년 동안 지켜온 신념을 버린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일단 자료만 받아봐. 저는 마지못해 말했습니다. 이틀 후 삼성 BB 영업팀과 화상회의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회의실에 앉아 있으면서도 내키지 않았어요. 화면이 켜지자 김도현이라는 과장이 나타났습니다. 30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십니까, 나카야마 팀장님. 삼성전자 일본법인 김도현입니다. 그의 일본어가 너무 유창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어색하게 대답했어요.
김 과장이 자료를 화면에 띄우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갤럭시 폴드 7의 기술 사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면서 놀랐어요. 기술 스펙이 예상보다 훨씬 뛰어났거든요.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화면이 접힌다고 해서 내구성에 문제는 없습니까? 제가 의심스럽게 물었어요. 20만 번 접었다 펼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일반 사용자 기준 5년 이상 문제없이 쓰실 수 있습니다. 김 과장이 자신감 있게 답했어요. 그렇다고 해도 저는 여전히 의구심을 표했습니다. 한국 제품은 처음엔 좋아도 시간이 지나면 문제가 생기지 않나요? 김 과장의 표정이 잠깐 굳어졌어요. 하지만 곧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팀장님, 삼성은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1위 기업입니다. 그런 말로는 설득이 안 됩니다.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실제 품질이 어떤지가 중요하죠. 김 과장이 더 자세한 자료를 보여줬습니다. 글로벌 품질 인증서부터 일본 기업들의 도입 사례까지 정말 치밀하게 준비해온 것 같았어요. 보시다시피 도요타, 소프트뱅크 같은 기업들도 저희 제품을 도입했습니다. 김 과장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저는 그 자료들을 보면서 당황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해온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한국은 왜 이렇게 빠른가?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김 과장이 납기와 비용을 설명했어요. 10일 내 납품 가능하고 일본 업체 대비 30% 절약됩니다. 그 조건들이 너무 좋아서 오히려 의심스러웠어요. 조건이 너무 좋은데 뭔가 함정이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저희는 장기 파트너십을 원합니다. 좋은 조건으로 신뢰관계를 만들어가고 싶거든요. 김 과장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복잡한 기분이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확실히 뛰어났지만 여전히 불신이 남아 있었어요. 우리보다 앞서 있다는 건가? 저는 빈 회의실에서 혼잣말을 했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난 지 3일 후 갤럭시 폴드7 샘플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택배 상자를 받아들면서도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드디어 왔네요. 이토가 기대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상자를 뜯으면서 한숨을 쉬었어요. 그냥 테스트만 해보는 거다. 상자 안에서 나온 폴드7을 보는 순간 저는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세련된 디자인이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으론 의심스러웠어요. 일단 접어봐야겠네. 저는 조심스럽게 화면을 접었습니다. 부드럽게 접히면서도 견고한 느낌이 들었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웠습니다.
이토가 옆에서 설명해줬어요. 멀티 윈도우 기능을 써보세요. 한 화면에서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기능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왼쪽에는 이메일, 오른쪽에는 문서를 띄웠어요. 정말 두 개가 동시에 작동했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괜찮네. 저는 중얼거렸어요. AI 요약 기능도 써봤습니다. 긴 보고서를 업로드하자 몇 초 만에 핵심 내용만 정리해줬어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팀장님 어떠세요? 이토가 물었습니다. 나쁘지 않다. 저는 억지로 인정했어요. 그 다음 주 오사카 출장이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노트북과 태블릿을 모두 챙겨갔을 텐데 이번엔 폴드7 하나만 가져갔어요. 기차 안에서 저는 폴드7을 펼쳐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화면이 태블릿만큼 커져서 문서 작업이 편리했어요. 이게 정말 폰인가? 저는 속으로 감탄했습니다. 오사카 클라이언트와의 회의에서도 폴드7가 유용했어요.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바로 보여주고 계약서도 현장에서 검토할 수 있었습니다. 나카야마 씨, 그 기기 참 편리해 보이네요. 클라이언트가 관심을 보였어요. 네, 최신 기술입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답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호텔에서 저는 하루 종일 폰 하나로 모든 업무를 처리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메일 확인부터 보고서 작성, 화상회의까지. 작은 폰이 회의실을 바꾸고 있구나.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도쿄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저는 이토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토, 폴드7 정식 도입을 검토해보자. 정말요? 팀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다니. 이토의 목소리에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편견이 있었던 것 같다. 저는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기술은 기술이야. 그날 밤 집에서 저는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30년 동안 믿어왔던 일본 기술 우월주의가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혁신은 편견을 부쉈다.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고정관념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깨닫게 됐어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는 말이 비로소 이해가 됐습니다. 다음 날 사무실에서 저는 김 과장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이제 진짜 협력할 준비가 됐다고 말하면서요. 일주일 후 김 과장과 삼성 기술진 2명이 일본에 왔습니다. 본격적인 시스템 도입 작업을 위해서였어요. 안녕하십니다, 팀장님. 김 과장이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어색하게 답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삼성 기술진들이 우리 서버실을 보더니 전체적인 재구성을 제안한 거예요. 기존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기술자 중 한 명이 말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화가 났습니다.
이건 우리 방식을 무시하는 거다. 김 과장이 중재하려 했지만 저는 이미 감정이 격해진 상태였어요. 30년 동안 써온 시스템인데 하루아침에 바꾸라고? 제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팀장님, 하지만 효율성을 위해. 김 과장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효율성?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비효율적으로 일했다는 말인가? 저는 더욱 격분했습니다. 사무실 분위기가 싸늘해졌어요. 동료들이 멀찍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김 과장이 침착하게 말했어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지금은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함께 살아야 한다고? 저는 그 말에 더욱 화가 났어요. 우리가 도움을 구걸하는 입장인가? 김 과장의 표정이 잠깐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팀장님, 저희도 이 프로젝트가 성공해야 합니다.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죠. 그날 오후 내내 갈등이 계속됐습니다. 저는 한국식 방법을 받아들이기 싫었고 김 과장은 최선의 결과를 만들려고 했어요. 오후 6시가 지나자 다른 직원들은 모두 퇴근했습니다. 하지만 김 과장과 기술진들은 남아서 작업을 계속했어요. 먼저 들어가세요. 저희가 마무리하겠습니다. 김 과장이 말했습니다. 저는 마지못해 집으로 돌아갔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밤 10시쯤 회사에 전화를 걸어봤는데 아직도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뭐 하는 거지? 저는 중얼거리며 다시 사무실로 향했어요. 밤 11시 사무실에 도착하니 김 과장이 혼자 서버실에서 작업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기술진들은 잠깐 쉬고 있었어요. 저는 서버실 문 앞에서 김 과장을 지켜봤습니다. 그는 조용히 정말 조심스럽게 서버를 점검하고 있었어요. 저 사람이 정말 우리를 도우려고 하는 건가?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김 과장이 제가 온 걸 알아챘어요. 아, 팀장님. 왜 이렇게 늦게? 괜찮나? 저는 어색하게 물었습니다. 네, 거의 다 됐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정상 작동할 겁니다. 김 과장이 피곤한 표정으로 답했어요. 그 순간 저는 김 과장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제품을 팔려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 회사를 도우려고 했던 거예요. 기술을 넘어선 신뢰구나. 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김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진심으로 말했어요. 동반자라는 단어의 무게를 이제야 알겠습니다. 저는 김 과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갤럭시 폴드7을 도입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아침에 출근하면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걸 느꼈어요. 모든 게 달라져 있었거든요. 팀장님, 오늘도 클라이언트 미팅이 5개나 잡혀 있습니다.
이토가 활기찬 목소리로 보고했어요. 좋아. 이제 걱정 없다. 저는 자신감 넘치게 답했습니다. 정말로 업무 속도가 2배는 빨라졌어요. 예전에는 노트북과 태블릿을 모두 들고 다녔는데 이제는 폴드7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오전 회의에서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계약서 수정을 요청했어요. 예전 같으면 며칠이 걸렸을 일이죠. 지금 바로 수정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폴드7을 펼쳐 현장에서 즉시 작업했어요. 나카야마 씨, 정말 빠르시네요. 클라이언트가 감탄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사토 부장이 저를 불렀어요. 나카야마 팀장, 놀라운 변화다. 부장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겸손하게 답했어요. 3개월 전 해체 위기였던 팀이 이제 성과 1등이야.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나? 부장이 궁금해했습니다. 저는 잠시 머뭇거렸어요. 한국 제품 덕분이라고 말하기가 아직도 어색했거든요. 새로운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그날 저녁 팀 전체가 회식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분위기가 밝았어요. 팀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동료들이 저를 치켜세웠습니다. 저는 술잔을 들며 생각했어요. 3개월 전만 해도 모든 게 절망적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김 과장님 덕분이야. 저는 속으로 인정했어요. 회식이 끝날 무렵 저는 김 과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과장님, 지금 시간 괜찮으신가요? 네, 팀장님. 무슨 일이신지요? 김 과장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진지하게 말했어요. 고맙소. 제가 짧게 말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김 과장의 당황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김 과장이 말했습니다. 우리 팀이 살아났어요. 접히는 기술이 회사를 일으켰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어요. 팀장님. 김 과장의 목소리에 감동이 묻어났습니다. 처음엔 자존심 때문에 힘들었지만 지금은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이어서 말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굴욕은 기적으로 바뀌었구나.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저는 지난 3개월을 되돌아봤어요. 시스템 다운으로 시작된 위기가 이렇게 기회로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나니 새로운 세상이 보였어요. 기술에는 정말 국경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위기의 시작이었던 세계 클라이언트와의 재계약 협상이었어요. 팀장님, 다나카 상사에서 연락 왔습니다.
이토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떠나려 했던 고객이었거든요. 3년 연장 계약을 제안한다고 합니다. 이토가 계속 말했어요. 정말인가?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후지전자와 미쓰이 그룹에서도 연달아 연락이 왔어요. 모두 재계약 의사를 밝혔습니다. 나카야마 씨 팀의 대응 속도가 놀랍다더군요. 다나카 상사 담당자가 전화해서 말했어요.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3개월 전만 해도 신뢰를 잃었던 고객들이 이제는 저희를 찾고 있었어요. 다음 주 김 과장이 다시 일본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기술 교류 협약을 체결하기 위해서였어요. 팀장님, 오랜만입니다. 김 과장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김 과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회의실에서 협약서를 검토하면서 저는 감회가 새로웠어요. 몇 달 전만 해도 한국 기업과 협력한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향후 5년간 기술 교류를 통해 상호 발전하겠습니다. 김 과장이 설명했어요. 좋습니다. 저희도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답했어요. 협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저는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국경을 넘어선 협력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오후에 전체 팀 미팅을 열었습니다. 중요한 발표가 있었거든요. 여러분, 오늘 삼성전자와 기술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가 선언했어요. 팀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잠시 멈췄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팀원들이 조용히 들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일본 기술만 고집해왔습니다. 하지만 그게 옳지 않았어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이젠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좋은 기술이 어디서 나오든 상관없이 받아들여야 해요. 이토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른 동료들도 공감하는 표정이었어요. 한국, 미국, 중국, 어느 나라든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이라면 적극적으로 도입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선언했어요. 그날 저녁 김 과장과 단둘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팀장님이 많이 변하셨네요. 김 과장이 웃으며 말했어요. 자존심을 넘어 신뢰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한 일이 기술로 이어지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김 과장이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로 경계를 넘어선 협력이 시작된 거였어요. 30년 동안 지켜온 편견을 버리는 건 쉽지 않았지만 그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됐습니다. 기술과 신뢰로 이어진 진정한 파트너십이 시작된 거죠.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우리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